씨티에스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늘 하나님의 은혜가 씨티에스를 통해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십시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내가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힘 빼야 되는 거지요. 내가 내 힘으로 무엇하려 하면 절망과 교만이 따라옵니다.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도 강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의 평생의 고백이었습니다. 모든 일 다 해놓고 내가 한 것, 나의 나 된 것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합니다. 이 은혜를 어찌 잊겠습니까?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늘 기억하는 겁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 어떻게 나눌까를 늘 생각하는 거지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죄인 되었던 나를 불러서 자녀 삼아 주신 것 은혜 아니겠습니까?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을 시시때때로 공급해 주시는 것 하나님의 은혜지요. 우리가 받은 은혜는 이 땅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 수고 다 마치는 날 저 천국에서도 여전히 두 팔 벌려 맞아주시는 것, 이 또한 은혜 아니겠습니까? 내가 받은 은혜, 내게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감사로 살아가면 더욱 놀라운 삶이 열립니다. 구원받음도 승리도 강함도 약함도 실패도 범사의 모든 것이 은혜지요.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는 잘못된 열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명목하에 예수와 예수 믿는 자를 죽이려 하고 죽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고백했지요. 전에는 내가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합니다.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밝힙니다. 이런 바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다 성경은 말합니다. 은혜라는 말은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호의지요. 하나님은 이 은혜를 알았습니다. 은혜를 알고 은혜를 고백하는 사람은요, 점점 변화됩니다. 점점 더 좋아집니다. 매일 은혜를 기억하면서 더욱 감사가 넘치지요. 그러기에 사역보다 은혜 받는 일에 우선을 두십시오. 은혜 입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는 이루어집니다. 내가 충성하는 것도 오직 은혜입니다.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고백하지요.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라. 은혜를 아는 자는 변덕 부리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감정 따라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참아냅니다. 그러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나를 통해 은혜가 흘러갑니다. 이게 충성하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환경이나 나이 탓하지 않고 주님이 하라시면 최선을 다합니다. 위대함이 바로 여기에 있지요. 전적으로 주님께 자신을 맡기는 겁니다.
요즘 살기 어렵다, 목회가 어렵다, 부흥하기 어려운 시대라고 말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십니다. 오직 은혜라고 고백하는 여러분을 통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이루십니다. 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은 평범한 인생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큰 계획을 이루어 가시지요. 오직 은혜로 반응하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십니다. 지금까지도 잘해오셨습니다. 행복한 공동체 이루셨습니다. 계속 하나님 앞에서 오직 은혜로 함께 서면 또 새로운 역사를 이루실 줄 믿으십시오. 은혜로 사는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은 새 일을 이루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일에 은혜 속에서 감사하며 충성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